새해를 맞아 평소에 산을 자주 같이 다니던 친구와 말로만 듣던 북한산 종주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산 종주는 도전적인 산악인이라면 엄청나게 어렵거나 특별히 관심을 가질 만한 대단한 산행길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보통 위동에서 출발하여 영봉과 백운대 정상을 거쳐 문수봉과 비봉을 지나 불광역에 도착하는 16km로 빠른 사람이면 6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단 한 번의 불수사 도복을 다니는 프로들에게는 불암산에서 시작하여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을 거쳐 북한산까지 종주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등산은 보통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며 꿈에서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이번 산행의 첫 하이라이트는 눈 덮인 인수봉의 민낯입니다. 북한산을 올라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인수봉은 백운대 옆에 불쑥 솟아있는 바위산입니다. 경사가 아주 급하여 프로 산악인들도 장비를 이용해야 오를 수 있으며 보통 사람들은 저런 산도 있구나 생각하고 그저 바라보면서 지나가면 되는 그런 봉우리입니다. 그런 인수봉 틈틈이 눈이 쌓여 바위와 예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그 적나라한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앞에 있는 영봉입니다. 영봉은 북한산의 한 봉우리이지만 도봉산 쪽에 있어 정상인 백운대를 가는 사람들이 잘 오르지 않는데 높이가 604m이니 관악산이나 청계산보다 약간 낮은 산으로 평소에 산을 자주 안 가는 사람들에게는 낮지 않은 산입니다. 이런 이유로 영봉을 가는 길에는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봉에 오르면 겨울 인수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인수봉이 그저 바위 타는 산악인들을 위해 있는 봉우리인가 했더니 내 눈을 이렇게 즐겁게 해줄 수도 있구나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영봉에서 눈 덮인 인수봉의 장관을 충분히 즐긴 우리는 백운대를 향해 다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해발 460m인 하루재까지 140m를 내려갔다가 다시 836m 백운대를 올라가야 하니 여기에서 인왕산이나 북악산보다 더 높은 산을 다시 올라가는 셈입니다. 거리로는 1.2km인데 대부분 응달이라 눈이 많이 다져져 있어 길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백운산장에서 김밥으로 간단히 식사를 마치고 백운대 정상을 향해 마지막 가파른 오르막길을 오릅니다.
백운봉 암문에서부터 백운대까지 올라가는 300m는 경사가 매우 가파르고 대부분 바위 위로 올라가는 길이라 마지막으로 힘을 내야 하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계단이나 와이어로프와 같은 안전시설이 잘 설치되어 있어 조심하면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 잠시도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올라가는 길에 잠시 쉬면서 주변을 돌아보면 멋진 주변 경관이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백운대 정상에 오르면 빙 둘러 사방으로 탁 트인 전망이 올라오면서 쌓인 피로를 말끔히 잊게 해주는데 정상의 공간이 좁아서 오래 머무르기에는 불편합니다. 사람이 많이 몰리는 시간에는 서 있기도 쉽지 않아 백운대를 표시하고 있는 바위와 태극기 옆에서 증명사진 한 장 찍는 것도 한참을 기다려야 하며 다른 사람들 눈치를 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백암봉 암문까지 내려오면 여기에서 길이 여러 갈래로 갈라집니다. 오후 1시 15분쯤 백운대 정상을 떠난 우리는 불광역 방향으로 눈길을 열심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백운봉 암문에서 문수봉을 지나 청수동 암문까지는 성곽길이 이어지는데 그 사이에 북한산성에 있는 12개의 성문 가운데 백운봉 암문과 용암문, 대동문, 보국문, 대성문, 대남문, 청수동암문의 7개의 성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이 구간은 거리는 4.9km 정도 되고 소요시간은 2시간 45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길은 대체로 해발 600m 부근에서 오르내림이 심하지 않고 편히 걸을 수 있는 길과 성곽길이 나란히 가는 경우가 많은데 성곽길은 오르내림이 좀 있는 편이어서 걷기에 시간은 더 걸리지만 걷는 것이 운치가 있어 주로 성곽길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이 구간을 가다 보면 중간중간에 보현봉이나 문수봉처럼 예쁜 산이 있고 멀리 백운대와 인수봉, 만경대가 멋지게 보이는 곳이 여러 군데 나타나는데 특히 문수봉에서 보는 백운대 정상은 일품입니다. 4시가 조금 안 된 시각에 대남문과 문수봉 그리고 청수동 암문을 끝으로 우리는 북한산성 12성문을 벗어나 불광역을 향하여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승가봉과 사모바위, 비봉을 지나 향로봉에 가까워졌을 때 시간을 확인해본 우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데 놀랍게도 벌써 5시였습니다. 향로봉에서 불광역까지는 거리가 3km쯤 되는데 길이 험하여 아무리 빨리 가도 1시간은 훨씬 더 걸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심각해졌습니다.
5시 반이 되면 어두워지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둘 다 헤드랜턴도 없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채 1시간도 안 남은 것입니다. 잠시 고민 끝에 우리는 구기동 쪽으로 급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너무 서두르다가 바위 틈에서 넘어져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둘러 내려왔습니다. 구기동 동네가 나왔을 때가 5시 40분경, 날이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산에서 벗어났으니 얼마나 다행스러웠는지 모릅니다. 눈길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늦어지지 않았겠지만 눈길을 감안하면 우리는 시간 계획을 잘못 세운 거죠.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